자, 삼십삼 번이죠. 삼십삼 번. 어, 뭐, 뭐 엄청 어려운 그런 건 아닌데 좀 뭔가 좀 철학적인 개념이 있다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자. 자, 컨셉, 개념은 자, vital이래. Vital은 중요한, 필수적인 이런 뜻이야. 어디에? 인간의 생존에 있어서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뭐 되게 중요하다, 본질적이다, 혹은 필수적이다라고 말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근데 그러나 우리는 뭐 해야 한대? 주의를 기울여야 된대. 어떤 거에 대해서? 이 개념에 대해서. 왜냐하면은 개념은 연대, 뭘 열어? 문을 연다라고 하는 거야. 어떤 문? 본질적인 혹은 본질주의의 문을 열기 때문에 우리는 개념을 뭐 조심해야 된다, 주의해야 한다 하고 하는 거야, 얘들아. 첫 번째 문장이 사실 중요한 거겠죠? 그쵸? 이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 자, 개념. 다른 말 생각 이렇게 말해볼게. 이 생각 혹은 사고는, 그쵸? 사고는 어, 인간의 생존에 매우 중요한데 어, 이 사고가 본질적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해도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한번 한번 써보면 좋겠지, 얘들아? 잘 이해하는데. 자, they가 가리키는 건 당연히 이제 개념이겠죠. 사고, 그쵸? 이 개념은 encour 우리를 뭐한대? 격려한대. 뭐 하도록? 존재하지 않는 것들을 보라고 뭐 한다는 거야? 격려한다라고 하는 거야. 자, 느낌이 오지, 얘들아, 그치? 뭐 예를 들어서 딱 두 번째 문장 읽고 이런 생각 했을 거, 했을 것 같아. 어, 우리 인간은 왜 살아야 되는가? 우리 인간은 도대체 뭔가? 우리 인간은 왜 지구라는 행성에서 무언가를 해야 되는가라는 이 사고, 개념 있잖아. 그치? 이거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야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방향을 제시하지. 그치? 자, 그래서 이 파이어스테인이라는 사람은 책에다가 오픈했대. 뭔가 썼대. 자, 오래된 속담으로 이 무지라고 하는 것은 무지, 무지가 뭔지 알죠, 얘들아, 그치? 무지, 어, 무지라고 하는 것은 자, 가주어 it, 진주어 to부정사입니다. 자, 어떤 방에서, 깜깜한 방에서 뭐 할 때, 고양이가 없을 때조차, 그 특히 고양이가 없을 때 깜깜한 방에서 검은색 고양이를 찾는 것은 뭐하다? 어렵다라고 하는 거. 어렵다. 얘들아, 이거 봐봐. 깜깜한 방에 깜깜한 고, 깜, 뭐야, 어두운 방에 고양이가 없는데 고양이를 찾는 것은 얘들아 어렵대. 사실 어려운 게 아니라 불가능한 거 아니겠어? 그치? 근데 불가능하다고 말하지 않고 어렵다라고 말했어. 자, 그러면 이거 마찬가지로 고양이를 찾는 행위는 뭐야, 얘들아? 사고, 개념인 거야, 개념.
그렇죠? 자, 그럼 그 일단 아래 있는 문장 먼저 가보자. 자, 이러한 말은, 그쵸? 이러한 서명, 이런 말은 이거 뭐 이거겠죠? 이거 이거, 그치? 고양이 찾는 거 깜깜한 방에서, 어두운 방에서. 자, sums up, 요약한대. 뭐를? 자, 본질에 대한 탐구를 요약한다 이런 말이야. 다시 본질에 대한 탐구를 요약한다. 그래서 역사는 많은 예시를 가졌대. 어떤 예시? 어떤 과학자? 자, 여기서부터 그지? 본질을 잘못되게 헛되이 탐색했던 과학자들의 많은 예시를 가지고 있다. 이런 말이야. 역사가 그런 역사가 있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네. 왜냐면은 이 과학자들은 used 잘못된 개념을 뭐 하기 위해서, 그 과학자들의 가설을 찾기 위해서 사용했기 때문에, 그치? 본질에 대해서 잘못된 연구했던, 찾았던 과학자들의 많은 역사적 예시가 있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네. 그래서 이 파이어스테인은 예시를 또 줬대. 어떤 예시야? 자, 봐봐. 에테르가 나왔어. 에테르에 대한 발광인 에테르에 대한 예시를 했는데, 자, 봐봐. 이 에테르가 뭐냐면은 어, 신비스러운 물질이래. 여겨지는 뭐 하다고. 자, so that 빛이 move through 하게 되면 통과하다 이런 거잖아. 통과할 수 있는 매개체를 갖는다, 갖기 위해서는 우주를 채워준다고 여겨지는 뭐? 신비스러운 물질인 이 발광 에테르라는 예시를 줬다 이런 말인 거야. 예시를 들었다 약간 이런 말이겠지. 자, 어, 어, the 에테르. 에테르는 뭐래 얘들아? 검은색 고양이래. 그러니까 고양이가 없는데 그러니까 본질인 거야. 그치? 그치? 얘가 썼대 그렇게. 그 다음에 누구야? 물리학자들은 뭐 한 거야 얘들아? 이론을 세우고 있대. 어디에서? 어두운 방에서. 그런 다음에 어, ex, experimenting 나왔죠, 그쵸? 자, 실험을 하고 있대. 뭐를? 어, 방 안에서 실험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자, 컴마 한 다음에 분사구문 나왔죠. 뭘 찾기 위해, 뭘, 뭘 찾으면서? 증거를 찾고 있으면서. 어떤 증거? 존재하지 않는 고양이에 대한 증거를 찾으면서 어두운 방에서 실험하고 있고, 그치? 어두운 방에서 이론을 세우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그쵸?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 말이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쉽게 말해서 뭐야? 첫 번째 문장의 주제문이겠죠, 그쵸? 이 개념, 즉 사고라고 하는 거는 인간 생존에 매우 중요하고, 그리고 이 사고가 본질적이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이 첫 번째 문장을 시작했어.
그쵸? 그래서 어떤 인용문이 나왔냐면은 어, 껌껌한 방에서 고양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고양이를 찾는 것은 불가능하다가 아니야. 매우 어렵다라고 말했어. 그래서 즉 우리가 왜 살아야 되는지, 우리 인생, 우리 인간에 대한 그 본질적인 그 이제 물음 있잖아요, 얘들아. 물음. 그거에 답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 그렇잖아. 뭔가 이렇게 명확하게 지구가 어떻게 태어났고 빅뱅에 대한 뭐 이런 거에 대한 개념도 사실 없는데 이 본질을 찾기가 쉽지가 않잖아. 인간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니까. 그렇죠? 자, 근데 그러나 중요한 거 맨 마지막에 나왔던 거 뭐였어, 얘들아? 에테르라는 이 발광 물질을 좀 예시가 나왔죠. 그쵸? 어, 검은색 물, 고양이고 찾기 힘든 고양이 어려, 고양, 검은색 고양이고 물리학자들은 그 어두운 공간에서 이론을 세우고 혹은 존재하지 않은, 않았던 고양이라는 증거를 찾고 있다. 그래서 그 실험, 실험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그렇죠? 내용이 사실은 뭐 엄청 뭐 매끄러운 건 아니지만 사실 그렇게 어려운 문장은 아니었어. 그래서 선생님 봤을 때는 이 문장은 순서 문제도 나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고, 얘들아, 요거 있지. it부터 문, 문장 끝까지 여기 no cat까지 쭉 밑줄 그은 다음에 이 글이 뭐 의미하는 바를 다른 다음 어, 어, 보기에서 뭐 고르시오. 이런 문장 나올 수 있겠죠. 사실 그렇게만 하면 좀, 좀 까다롭겠지, 그치? 그래서 뭐 첫 번째 문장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선생님 봤을 때는 이 문장의 주제문이라고도 말할 수는 있을 것 같아. 그쵸? 괜찮죠?